저는 오히려 솔로가 아니라 이 훌륭한 오케스트라와 함께 첫 앨범을 내게 된 게 오히려 더 자랑스럽고, 제가 만약 혼자 녹음했다면 하지 못했을 어떤 음악적인 부분들을 더 채운 느낌이어서 저는 정말 영광이라 생각하고, 하지만 제 솔로 녹음이 주어진다면 사실 하고 싶은 곡은 너무 많아서 다 얘기 드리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어떤 제가 하고 싶은 곡은 작곡가의 어떤 뿌리가 되는 곡들, 그리고 누구나 하지 않는 살다 보면 어떤 한 연주자가 그 레퍼토리를 하면 이상하게 몇 년 동안 유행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, 그런 레퍼토리를 좀 피하고 싶고, 예를 들어서 정말 쇼스타코비치의 프렐류드 다 녹음하던가, 어떤 라흐마니노프가 이제 내년에 라흐마니노프의 해인데 에튜드를 다 녹음한다던가 그런 중요한 작품들을 녹음하고 싶습니다. 저는 제가 당장 내일이라도 죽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제가 내년에 피아노를 관둘 수도 있고, 아니, 제가 임의로 관두는 건 아니고 어디 만약에 다친다면 잠깐 관둘 수도 있는 것이고, 그래서 제가 내년에 어딜 간다라고 만약에 지금 제가 섣불리 얘기해버리면 제가 약속을 못 지키는 경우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아직은 모르겠어요.
네, 이제 김성환 기자님 말씀해 주시죠.